안녕하세요. 굿모닝 연예입니다. 최근 미국 음악 페스티벌 코첼라를 휩쓴 블랙핑크 제니가 빌보드 핫백에 다시 이름을 올렸습니다. 제니의 첫 번째 솔로 정규 앨범 루비의 타이틀곡 라이크 제니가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백에 구십육 위로 재진입했습니다. 또 루비는 메인 앨범 차트인 빌보드 이백에서 전주보다 일곱 계단 오른 팔십일 위를 기록했습니다. 지난 십삼 일과 이십 일 미국 최대 규모의 페스티벌 코첼라에 출연한 뒤 순위가 올라 눈길을 끌었습니다. 제니는 코첼라 무대에서 열세 곡을 라이브로 선보이며 현장을 뜨겁게 달궜습니다. 그 뒤 빌보드가 선정한 코첼라 일 주차 핫 퍼포먼스에 케이팝 가수 중 유일하게 이름을 올렸고, 라이크 제니의 무대 영상은 유튜브 뮤직비디오 트렌딩 월드와이드 이 위와 인기 급상승 동영상 삼 위를 기록하며 화제가 됐습니다.